안녕하세요. 박윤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일과 에너지 전환, 그 중에서도요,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오늘 배울 내용 중에서 외워야 될 공식이 두 가지 있습니다. 자, 요 공식만 확실히 알아두시면 우리 학생들 어떠한 문제도 여기 역학적 에너지 나오잖아요. 다 풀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그 공식 두 가지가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봤더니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 자, 우선 에너지가 무엇인지 에너지의 정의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에너지란 무엇이다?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요. 어? 그럼 에너지가 높으면요, 일을 더 많이 하고요. 에너지가 적으면요, 일을 적게 해요. 빵쌤은 지금 에너지가 넘칩니다. 자, 그래서 에너지가 무엇이라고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에너지고요. 그래서 어? 에너지 뭐라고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에너지 정의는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럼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봤더니요. 물체에, 여기서 주체가 누구다? 물체예요. 물체, 물체. 물체에 일을 해주면 물체의 에너지는 그만큼 증가되고, 어? 물체한테요? 누가 일을 해줬대요. 그럼 물체의 에너지는 증가하게 되고요. 에너지를 가진 물체가, 이 물체가 일을 하게 되면 그만큼 에너지는 감소한다 했어. 빵쌤이 물체야. 나 물체한테 누가 나와서 에너 뭐야? 일을 해줬어. 누가 막 안마해줘. 그럼 선생님 뭐라고? 에너지 증가! 막 이렇게 돼. 근데 빵쌤이 가서 일을 해주면 어떻게 됩니다? 아, 나 에너지가 감소했어. 이 뜻이에요. 이해 가세요? 네. 자, 그래서요, 일과 에너지는 서로 뭐라고요? 전환될 수가 있다. 전환이 뭐야? 일에서 에너지, 에너지가 일 서로 전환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일도요, 에너지도 단위는 뭐라고요? 일의 단위 뭐였어요? 즐겁게 일하자. 어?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에너지래요. 그래서 일과 에너지 모두 단위는 뭐라고요? 줄, 줄로 같습니다. 이해 가세요? 자, 여기서 알아주셔야 될 거는 에너지가 뭐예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요. 에너지의 단위는 일의 단위랑 같은 줄, 줄이고 일과 에너지는 서로 전환이 가능하다는 사실, 이 사실만 우리 학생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그럼 다음 내용으로 한번 뿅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위치 에너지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어떻게 나타나요? 어, 여기 에너지에서 E, 옆에 P 이렇게 써주면 아, 이게 위치 에너지구나. 위치 에너지는요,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가 바로 위치 에너지래요. 자, 위치 에너지의 크기를 봤더니요, 위치 에너지는요, 물체의 질량에 비례. 위치 에너지는요, 물체의 높이에 비례한대요. 어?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가 위치 에너지인데요. 질량에 비례, 높이에 비례한대. 이게 무슨 말이야? 질량이 클수록 위치 에너지 증가, 높이가 높을수록 위치 에너지 증가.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공식 짜잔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빵야 들어갑니다. 뭐라고요? 빵야. 어? 위치 에너지 공식은요. 잘 보세요. 구 점 팔 엠에이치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구 점 팔 엠에이치. M이 뭐예요? 질량이요. H가 뭐예요? 높이요. 그래서 아, 위치 에너지는 뭐예요? 구 점 팔 엠에이치요. M은 질량이고요. H는 높이 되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그럼 우리 아까 에너지랑 일이랑 같다고 했어요. 단위도 같어요. 그럼 우리가 일이 뭐여서 힘 줘서 힘의 방향으로 이동했어야 돼. 힘 곱하기 이동거리야. 맞아요? 네. 그럼 여기도 힘이 뭐예요? 우리가 질량의, 질량의 단위가 킬로그램이에요. 킬로그램이기 때문에요. 이 킬로그램을 뉴턴으로 바꿔주기 위해서 앞에 뭐를 곱했습니다? 구 점 팔을 곱했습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구 점 팔 왜 곱했어요? 질량이요, 킬로그램이에요. 근데 우리가 힘의 단위가 N 뉴턴이기 때문에요. 뉴턴으로 바꾸기 위해서 구 점 팔을 곱했습니다. 위치 에너지 공식 뭐라고요? 구 점 팔 엠에이치. 위치 에너지 공식 뭐라고요? 구 점 팔 엠에이치. 요거 기억을 해주셔야 돼. 위치 에너지 뭐라고요? 구 점 팔 엠에이치. 위치 에너지 뭐라고요? 구 점 팔 엠에이치. 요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왜요? 문제 나옵니다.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공식 위치 에너지는 구 점 팔 엠 질량 H 높이가 바로 위치 에너지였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요, 바로 운동 에너지 들어갑니다. 자, 운동 에너지 봤더니 여기 E 에너지고요. 옆에 K, 소문자 K가 있으면 얘는 운동 에너지래요. 자, 운동 에너지는요, 말 그대로 뭐라고요? 운동하고 있는 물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바로 운동 에너지래요. 자, 운동 에너지의 크기는요, 뭐에? 질량에 비례하고요.
운동해야 되니까 뭐야? 움직여야 되니까 속력이 있어. 이 속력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봐주시면 돼요. 아, 질량이 크면 클수록 운동에너지도 커지고요. 속력의 제곱에 운동에너지가 비례한대요. 그래서 두 번째 공식 뭐라고요? 빵야 나왔습니다. 바로 뭐라고요? 운동에너지 공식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운동에너지는요. 이분의 일 질량 M 속력의 제곱 되겠습니다. 자, 운동에너지는 뭐라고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요. 뭐라고요? 운동에너지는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요. 그래서 M은 질량이고요. V는 속력 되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그래서 운동에너지 공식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운동에너지 뭐라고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근데 여기서 M이 뭔지 모르고 V가 뭔지 모르면 안 돼요. 그럴 거면 차라리 이분의 일 질량 곱하기 속력의 제곱 이렇게 외워주세요. 아시겠어요? M이 뭔지 모르고 V가 뭔지 몰라서 나중에 대입 못하면 안 되시니까요. 만약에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은 어? M하고 뭐 H가 뭔지 외우기 싫어 이러신 분들은요. 위치 에너지는요. 구 점 팔 질량 곱하기 높이. 맞아요? 그래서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가 위치 에너지. 운동에너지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의 제곱이 바로 운동에너지. 아시겠어요? 네. 망쌤은 뭐 다 외웠으니까 위치에너지 구 점 팔 엠에이치, 운동에너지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왠지 있어 보이지 않아요? 뭐 질량, 뭐 높이, 뭐 질량, 속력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왠지 엠에이치, 엠브이 제곱 이러니까 아, 없어 보여요. 발음이 안 좋아서 없어 보여요. 네, 인정합니다. 자, 아무튼 우리 학생들 꼭 운동 에너지와 위치 에너지 요 공식은 정말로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꼭 외워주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자, 그럼 다음 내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학적 에너지의 보존 나왔습니다. 역학적 에너지란 무엇이다? 우리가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 배웠는데 여기에 갑자기 역학적 에너지가 나왔어요. 역학적 에너지는요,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합한 게 바로 뭐라고요? 역학적 에너지예요. 역학적 에너지가 뭐예요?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를 합한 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예요. 이해가세요? 네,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뭔지 확인해 주시고, 근데 이런 역학적 에너지가 전화 바뀔 수가 있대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이야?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가 서로 바뀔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맞아요? 오케이, 보자. 물체가 내려올 때 보도록 할게요. 내려올 때 보자. 자, 물체가 위에 있어요. 위에 있는 물체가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그럼 이 물체가 여기 내려와도 질량은 변함이 있다 없다? 질량 변함이 없어요. 그럼 요 아래로 내려올 때 보니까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내려올 때 보니까 점점점 뭐가 낮아져요? 높이가 낮아져요. 높이가 낮아지니까 무슨 에너지는 줄어들고요. 위치 에너지는 감소하고요. 하지만 내려올 때 속력이 점점점 빨라지니까 운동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이해가세요? 그래서 물체가 내려올 때는요, 위치 에너지는 점점점 감소해요. 왜요? 높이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속력이 빨라지고 있어서 운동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이해가요? 자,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이렇게 전환이 일어나고 있고요. 반대로 물체가 올라갈 때요. 물체가 있는 물체가 반대로 진짜 올라갈 때, 올라갈 때요. 올라갈 때요. 자, 올라갈 때 역시 여기 있는 질량과 여기 있는 질량 어때요? 질량은 변함이 없어요. 그럼 위로 올라가면서 속력이 점점 점점 감소합니다. 속력이 점점 점점 감소하니까 운동에너지 감소하고요. 하지만 위로 올라갈수록 높이가 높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는 증가합니다. 그래서 아, 물체가 올라갈 때는요, 위로 올라갈 때는요, 점점 속력이 느려지니까 운동에너지는 감소하고요. 높이가 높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는 증가해요. 그래서 운동에너지가 위치 에너지로 짜잔 전환이 일어납니다. 바뀌게 됩니다. 이해가세요? 네. 그 다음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나왔습니다. 아, 칙칙 어디 갔어? 칙칙. 자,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란 무엇이다? 공기의 저항이라든가 마찰이 없어. 없다면 뭐라고요? 역학적 에너지는 높이와 뭐 관계없이 항상 어떻습니다? 일정하다. 역학적 에너지가 일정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 마찰이라든가 공기의 저항이 없다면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어떻다? 일정하게 보존이 된다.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역학적 에너지는 뭐라고요? 위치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를 더한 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인데요. 이 역학적 에너지가 공기와의 저항, 공기 저항, 마찰이 없으면 항상 어떻습니다? 일정합니다. 봐주시면 돼. 그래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되기 위해서는 조건이 있어. 공기의 저항이라든가 뭐 마찰이 없으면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게 보존됩니다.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입니다. 이해 가세요? 네. 역학적 에너지가 뭔데요? 위치 에너지랑 운동 에너지 더한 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예요. 이해 가세요? 그럼 우리 학생들 빵쌤이 역학적 에너지 전환 중요합니다.
전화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보세요. 우리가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와요. 그럼 무슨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전환될까요? 그렇지, 바로 위치 에너지가요, 운동 에너지로 전환돼요. 왜요? 아래로 내려오면서 점점 높이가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는요 감소하고요. 그 감소한 것만큼 속력이 빨라지니까 운동 에너지로 바뀌게 돼요. 이해 가세요? 네. 자, 어떻게 역학적 에너지 전환이 일어났는지 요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네. 자, 이번에는요, 바로 낙하하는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 보존 나왔습니다. 자, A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B점에서 역학적 에너지랑 같대요. 그 다음 A에서 B, 뭐야? A에서 B 사이에 감소한 위치 에너지와 A에서 B 사이에 증가한 운동 에너지는 같대요. 자, 이 내용 다 필요 없고 빵쌤이 지금 설명하는 거 요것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보자. A 지점에 여기 공이 있어요. 어? 역학적 에너지는 뭐예요? 여기 위치 에너지랑요. 무슨 에너지요? 운동 에너지를 더한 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예요. 맞아요. 위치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 A 에너지까지 쓰니까 살짝 쿵 저기 하니까 자, 빵쌤이 에너지를 E로 적어도 되겠어요? 네, 고마워요. 자, 우리 A에서 위치 에너지와 뭐요? 운동 에너지 더한 게요. 바로 뭐예요? 역학적 에너지예요. 여기까지 이해가요? 역학적 에너지? 네, 여기까지 이해가시면 보세요. 이게 에너지래요. 역학적 에너지. 그럼 보자. A 위치에 있을 때는요, 딱 뭐가 있어? 딱 정지하고 있어. 그럼 정지하고 있으면 속력이 영이에요. 그럼 속력이 영이면 운동에너지가 몇이에요? 에, 운동에너지가 영이에요. 영 줄. 맞아요? 네. 자, 이때 위치 에너지를 봤더니요, 위치 에너지가 백 줄이었대요. 자, 그래서 두 개 더한 역학적 에너지 몇 줄이 됩니다? 백 줄이 됩니다. 이해 가세요? 네. 자, 그래서 A 위치에 있던 게 어디 위치? B 위치로 이렇게 왔어요. 자, 이때 위치 에너지가 있을 것이고요. 운동 에너지가 있을 거예요. 자, 이거 두 개 더한 게 역학적 에너지 되겠습니다. 자, 봤더니 자, B 위치에서 위치 에너지를 봤더니요. 위치 에너지가 글쎄 육십 줄이래요. 근데 보자. 운동 에너지는요, 우리가 내려오면서 속력이 증가하니까 운동 에너지가 생겼는데 운동 에너지가 글쎄 사십 줄이래요. 그래서 두 개 더한 역학적 에너지는 몇 줄이래요? 백 줄이래요. 이해 가요? 그럼 보세요. 우리 학생들, 어? 위치 에너지가 높이가 낮아지니까 감소했어요. 얼마만큼 감소했어요? 백 줄이었는데 육십 줄이요. 얼마만큼? 사십 줄. 사십 줄. 위치 에너지가 어떻게 됐습니다? 위치 에너지가 감소했습니다.
이 감소한 것만큼 지금 무슨 에너지가 생겼어요? 운동 에너지가 그만큼 어떻게 됐습니다? 증가했습니다. 이해 가세요? 이 내용 이해 가세요? 요것만 이해 가시면 돼요. 자, 요 내용 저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요것만 우리 학생들 이해 가시면 되겠어요. 이해 가시는 친구들 지금 빵생과 똑같이 이렇게 적어주세요. 일시 정지하고 적어주세요. 오케이, 적어주셨어요? 네, 이렇게 적어주시면 우리 학생들이 아, 당연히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니까 높이가 낮아지니까 위치에너지는 감소하고 속력 빨라지니까 운동에너지는 증가해. 근데 봤더니 감소한 위치에너지만큼 운동에너지가 증가했어. 이해가요? 오케이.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역학적 에너지는요, 공기의 저항이라든가 마찰이 없는 경우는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일정하게 보존돼. 이게 바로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야. 이해 가세요? 네. 자, 요것만 우리 학생들 완벽하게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네. 자, 이해간 학생들, 이해 안 간 학생들도요, 적어놓고 다음에 다시 한번 꼭 봐주셔야 돼요. 자, 그럼 다음 내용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여러 가지 에너지 나왔습니다. 전기 에너지는요, 흐르는 전류에 의해 전달되는 에너지가 전기 에너지. 빛 에너지는 말 그대로 빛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빛 에너지. 열 에너지는요, 온도가 높은 물체가 가진 에너지가 열 에너지고요. 화학 에너지는 화학 결합에 의해 물질 속에 저장된 에너지가 바로 화학 에너지. 아, 이러한 종류의 에너지가 있구나 알아두시고요. 자, 중요한 게 에너지 전환 나왔습니다. 에너지 전환. 자, 에너지는요, 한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에너지가 바뀌게 되는 게 에너지 전환인데요. 잘 보세요. 전동기 나왔습니다. 전동기. 자, 이름 안에 답이 있습니다. 전, 전류가 흐를 때 동, 움직일 동이야. 움직이는 기계래요. 어, 전류가 움직, 전류가 흐르면 움직이는 기계가 전동기래요. 그러면 전류 흐릅니다. 전기 에너지가요, 움직이게 해요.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납니다. 그럼 선풍기 보자. 전기 코드 딱 꽂으면 선풍기 날개가 돌아가요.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 믹서기도요. 전기 코드 딱 꽂으면 믹서기가 웽 돌아가요. 어, 믹서도 전동기를 이용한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 청소기도 그렇고요. 세탁기도요. 다 전기 코드 꽂으면 어떻게 됩니다? 막 돌아가면서 청소가 되고요. 빨래가 됩니다. 이해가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요. 전열기 나왔습니다. 전열기. 전열기 뭐야? 또 말 그대로 전류가 흐를 때 열이 발생하는 기계가 바로 전열기. 그럼 전기 에너지가요, 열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납니다. 자, 다리미 보세요. 다리미 전기 코드 꽂으면요, 열이 발생하면서 옷을 다려줘요.
헤어드라이어도요. 어, 저기 고조고지면 따뜻한 바람이 나와요. 연료가 따뜻한 바람 나오면서 우리 머리 말려줘요. 전기밥솥도 마찬가지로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 예에 해당이 됩니다. 이해 가세요? 네. 그러니까 전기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예인지, 전기 에너지가 열 에너지로 전환된 예인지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돼. 뭐라고요? 빵야 들어갔습니다. 이해 가세요? 네. 요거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잘 우리 학생들이 많이 봤으니까, 아, 저거는 맞아. 열 발생해. 아, 저거는 움직이더라. 운동에너지로 바뀌었구나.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돼. 자, 그리고 봤더니요. 달리는 자동차는요. 화학에너지가 어떻게 됩니다? 자동차 움직이게 해주잖아요. 그렇지. 바로 운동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났다는 거 봐주시면 돼. 화학에너지가 뭐예요? 우리 자동차 안에 뭐 넣어요? 그렇죠. 뭐 가솔린도 넣고요. 뭐 전기도 넣고요. 뭐 경유도 넣고 막 이렇게 넣잖아요. 아무튼 이러한 화학 에너지가 자동차를 움직일 수 있게 하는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된 게 바로 달리는 자동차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네. 자, 여기까지 바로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대한 개념을 한번 꽉 잡아봤어요. 자, 우리 학생들 뭐라고요? 그렇죠. 이 부분은 빵쌤이 문제 푸는 게 더 중요하다고 했죠. 일시 정지. 어땠나요? 뭐라고요? 문제가 푸는데 문제가 많았어요. 어, 문제 푸는데 문제가 많았다. 오호, 이건 안 좋은 징조인데 어떻게 하죠? 자, 그럼 자, 문제 없이 빵쌤이 차근차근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자, 그럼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십삼 번 다음 중 운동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은, 운동에너지 하면 말 그대로 뭐야? 운동, 움직여야 돼. 움직이는 거 생각하세요. 자, 움직이는 거 누가 움직일까요? 오? 자동차요. 근데 얘는 자동차 속 휘발유래요. 자동차 안에 있는 휘발유. 에, 아니네요. 그럼 누구일까요? 투수가 던진 야구공. 오호, 맞습니다. 정답 사 번. 투수가 던진 야구공이 뿅 날아가면서 움직일 거 아니야. 그럼 무슨 에너지 갖고 있습니다? 운동에너지 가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십삼 번의 정답 삼 번이고요. 십사 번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것은, 그래서 위치 에너지 뭐야? 일정한 높이를 있어야 돼. 일정한 높이에 있어야지 위치 에너지 가지고 있어요. 그럼 어? 지하에 묻혀있는 석유? 에이, 얘는 땅 아래에 있잖아. 위치 에너지 아니고요. 운동장을 굴러다니는 거, 굴러다니니까 속력이 있으니까 운동에너지일 테고, 어? 갑자기 급증가하는 전동차, 에? 얘도 높이가 없잖아요. 어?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는 빗방울, 일정한 높이에서야 떨어지고 있으니까 이 빗방울 자체가 뭐를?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번의 정답 사 번 골라주시면 되겠고, 자, 그럼 다음 십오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질량 오 킬로그램의 상자를 이 미터 들어올릴 때 물체가 가지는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공식 생각나요? 위치 에너지는요, 뭐라고요? 그렇죠. 구 점 팔 엠 에이치요.
M이 뭐라고요? M이 질량이고요. 질량 킬로그램. 자, H가 뭐라고요? 높이 미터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 뭐만 하면 됩니다. 대입만 시켜주세요. 구 점 팔 M 질량 오 킬로그램. 자, 높이 이 미터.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 학생들이 어? 구 점 팔 곱하기 오 너무 어려워요. 아, 뒤에 거부터 하세요. 오 곱하기 이는 십이야. 구 점 팔 곱하기 십이니까 몇이에요? 그렇죠. 바로 구십팔 줄 되겠습니다. 이해 가세요? 네. 자, 그래서 위치에너지는 정답 사 번 구십팔 줄. 위치에너지 공식 뭐라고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라는 거. 구 점 팔 엠에이치 이렇게 꼭 외워주세요. 자, 그럼 다음 십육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질량과 높이가 다른 물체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지표면을 기준으로 하였을 때 위치에너지 가장 큰 것은 했습니다. 자, 우리 위치에너지는요, 뭐에 비례한다? 질량에 비례, 높이에 비례합니다. 맞아? 오케이. 그럼 질량이 크고 높이도 높은 거 골라보세요. 어? 질량이 가장 크고 높이도 가장 높은 거 골라보니까 누구? 그렇지, 바로 다. 그래서 정답 십육 번에 삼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어? 저 이거 계산했는데요. 빵쌤 계산해서. 어, 계산해야 돼. 구 점 팔 일, 일 킬로그램 곱하기 이 미터, 구 점 팔 이 킬로그램 곱하기 일 점 오 미터, 구 점 팔 삼 킬로그램 곱하기 이 미터, 구 점 팔 이 킬로그램 곱하기 일 미터 이렇게 다 계산을 해줘도 돼. 그리고 잘 생각해보세요. 구 점 팔은 다 똑같이 곱해. 그러니까 구 점 팔을 빼고 질량 곱하기 높이, 질량 곱하기 높이, 질량 곱하기 높이, 질량 곱하기 높이 해서 가장 큰 수가 위치에너지 가장 큰 값이에요. 이해 가세요? 오케이. 이렇게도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육 번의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자, 다음 십칠 번 문제 한번 뿅 보도록 할게요. 질량이 십 킬로그램인 수레가 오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굴러가고 있다. 이 수레의 운동에너지는 몇 줄인가? 다음 공기의 저항과 마찰은 무시한다. 그래서 운동에너지 공식 뭐라고요? 네, 운동에너지는요, 이분의 일 M V 제곱이요. M이 뭘까요? M이 질량이요. V가 뭘까요? V가 속력 되겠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래서 볼게요. 자, 봤더니 이분의 일이에요. M 질량 몇이에요? 질량 십 킬로그램이요. 하, 십 킬로그램이고요. 자, V가 뭐예요? 속력 오 미터 per second인데 얘 제곱이래요. 오 미터 per sec의 제곱.
맞아요? 네. 그럼 봤더니 이게 뭐예요? 계산했더니 오고요. 맞아요? 오. 오의 제곱이니까 뭐야? 오, 오, 이십오. 그럼 오 곱하기 이십오니까 몇 줄이요? 그렇죠. 바로 백이십오 줄 나왔습니다. 이해 가세요? 네. 자, 그래서 정답 삼 번, 십칠 번에 삼 번 백이십오 줄. 뭐에? 운동에너지 공식에 대입을 해서 이렇게 풀어줄 수 있어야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설마 오의 제곱은 몇이에요? 오, 오, 이십오예요. 아시겠어요? 네. 자, 그래서 십칠 번의 정답은 백이십오 줄 삼 번이었고요. 자, 다음 십팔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하니까 정지 상태에서 A점을 출발한 스키 선수의 이동 경로가 그림과 같다. 스키 선수의 역학적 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곳은 단 마찰과 저항은 무시한다. 어? 마찰과 저항을 무시하며 역학적 에너지는 뭐라고요? 우리 학생들? 그렇죠. 항상 일정합니다. 항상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일정합니다. 이해 가요? 네. 그러면 어떻습니다? 모두 같아요. 예, 가세요. 하나 더 갑니다. 자, A에서요. C로 갔습니다. 어떠한 에너지 전환이 일어났을까요? A에서 C로 가면요. 높이는 점점 점점 낮아지니까 위치 에너지는 감소해요. 맞아요? 네. 하지만 속력이 빨라지니까 운동에너지는 증가해요. 그래서요. 위치 에너지가 운동에너지로 뭐가 됐습니다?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맞아요? 네. 자, 그럼 이번에는요. 바로 보세요. C에서요. D로 갔을 때는요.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점점점 속력이 느려지고요. 하지만 높이가 높아져요. 그럼 C에서 D로 가면 무슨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요? 그렇죠. 위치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났습니다. 맞아요? 네. 자, 우리 학생들 지금 빵쌤이 적은 거 이 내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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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자, 그래서 아무튼 역학적 에너지는 마찰과 공기 저항이 없으면 항상 일정하다. 그래서 모두 같다. 십팔 번의 정답 사 번 이렇게 골라주시고요. 자, 다음 십구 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십구 번 문제를 같이 뿅 봤더니요. 다음에 주어진 장치와 그 장치에서 전환되는 에너지를 잘못 짝지은 것은 S. 자, 여기 봤더니요. 전기밥솥. 아, 전기밥솥에 뜨끈뜨끈한 밥 먹고 싶다. 그쵸? 자, 빨리 공부하고 맛있는 밥 먹읍시다, 우리. 자, 전기밥솥은요. 전기 코드 딱 꽂으니까 전기에너지가요.
어? 운동 전기밥솥 막 돌아가요? 아니에요. 뭐를 줘서 열을 가해서 온도를 높여서 우리한테 맛있는 밥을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에너지가 아니라 아, 열에너지라고 해야 되는데 에이, 틀렸네. 어? 잘못 적진 거 바로 일 번이고요. 전등은요, 전기에너지가 빛에너지로 전환이 됐고요. 선풍기도요, 전기에너지가 선풍기 날개 돌아가네요. 운동에너지로 전환. 벽난로는요, 화학에너지가요, 열과 빛에너지, 빛과 열에너지로 전환이 됐습니다. 맞아요? 네. 자, 나머지 다 에너지 전환 맞고요. 틀린 거 몇 번, 잘못된 거? 그렇죠. 십구 번에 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네, 에너지 전환 아시겠어요? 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십 번 전기밥솥, 전기다리미와 같은 전열기에서 일어나는 에너지 전환을 나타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은, 어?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여기 답이 다 있잖아요. 전열기, 그럼 뭐가? 전류가 흘렀어요. 전기에너지가요, 열을 발생시키는 열에너지로 바꿔주는 기계예요. 그래서 전기에너지가 바로 무슨 에너지로요? 그렇죠. 바로 열 에너지로 전환이 일어나는 게 바로 뭐라고요? 전열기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번의 정답, 그렇죠. 바로 일 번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네. 자, 이상으로 역학적 에너지 전환과 보존에 대해서 빵쌤하고 개념하고 같이 문제도 같이 풀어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뭐라고요? 그렇죠. 문제를 많이 풀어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 지금 푸는 요 문제 어떻게 다 지우세요. 다 지우시고 아니면 막 가리세요. 그래서 혼자 다시 한번 꼭 풀어봐 주세요. 그 다음 꼭 중요한 게 뭐라고요? 그렇죠. 위치에너지와 운동에너지의 공식 정도는 우리 학생들 꼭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이상 빵쌤이었습니다.